일본 엠지세대가 모인다는 시모키타자와역. 배낭을 맨 이방인이 광장을 가로지릅니다. 자리를 잡고 뭔가를 꺼내서 펼치는 젊은 남성. 하룻밤만 재워달라는 겁니다.
あの楽しくて、いろんな人の家行っていろんな人の話聞くのが楽しいのでやってます。
운수 좋은 날인지 시선을 끈 지 약 한 시간째. 잠시 일본에 여행 온 미국인 부부가 흔쾌히 숙박을 제안합니다.
そうですね。はい。
えっと、今夜あの Airbnb で泊まってるんですけど、あのもう一つ寝る場所があるので、もしよければ、はい。
ああ、そうなんですね。うん。あ、本当ですか。あ、あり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Um, in America, I'm always part of the majority.
Yeah.
I'm like a stranger.
そうそうそうそう。
うんと、一一期一会。
신주쿠역만 해도 하루철도 이용객만 이백칠십만여 명. 매일 밤 이시다 씨는 수백만 분의 일의 인연을 찾아 기다립니다. 대학 시절부터 여행이 취미였던 이시다 씨. 회사에 취직했지만 곧 그만두고 다시 배낭을 매기 시작했습니다. 유튜버 활동 수입과 적금을 쪼개 생활하면서 약 육 년간 천 명 이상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오늘 밤 재워줄 이는 일 년 전쯤 이시다 씨를 선뜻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 독신 여성입니다.
はじめまして。
はじめまして。
失礼いたします。
どうぞ。明日も私めっちゃ早いんですけど、いいですか？
あ、本当ですか。はい。
朝ごじ起きとかで、全然いてもらっていいんですけど、自由にしててください。
そんな時にすいません。はい。あ、わかりました。
ね、たまに都度報告をしてるんですよ。私、いろいろあるんですよね。ああ、この時期に来たこの話よ、みたいな感じです。
ああ、いろんな話をしてくれるのね。
<laughs> 男性だと思ってないです。 <laughs>
마치 오랜 친구를 만난 듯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 건 오히려 자신을 잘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이라는데요.
すごい楽しかったですよ。
うん。
見学みたいに東京に知り合いがいなかったんですよ。だから上京したて半年ぐらいはすごくホームシックな感じ、もうなんか地元帰りたいなっていう。私が関わってる周りの人と何にも関わりのない人だから、バラされたとか <laughs> 絶対そういうの起きないし。
누군가와 같이 보내는 특별한 밤. 마이 씨의 방에서 오랜만에 화기애애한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よくないですね。
낯선 이와 밤새 이야기를 나누고 다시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도쿄의 일 인 가구들. 발끝까지 시려온 추운 밤에도 이시다 씨의 거처는 미정입니다. 모두가 집으로 돌아갈 때쯤 이십 대 남성이 이시다 씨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まず、自分も新卒 <coughs> いちねんめで、なんか、このままでいいのかなっていうのがあって、なんか、人生、いろんな選択肢あるんだろうなっていうのをちょっと知りたいなっていうのがありました。
정해진 길을 따라 취업에 성공했지만 하루 종일 상담을 하는 신입사원에게 필요한 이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일 겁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 털어놓고 싶을 만큼 혼자서 감당해온 고민의 무게가 만만치 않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먹고 사는 일조차 힘겨워졌기 때문입니다.
自分の周りでも結構みんな作ってる人は作ってるって感じです。
あ、そうなんだ。
まあやっぱりお昼ご飯外で外食すると高いんで、節約で国から年金とかがもらえないかもしれないっていうのが今なんで。
결혼과 출산이 비현실적이 돼버렸다는 데에 공감하는 젊은이들.
のはすごい言われ
もしもし子供ができたとしたら、その子供にもちゃんとした教育与えられないみたいな。結構今、共働きでも
うん。
結構東京は難しい。
그나마 고민을 나눌 상대가 있어 위안이 됩니다.
止めてよかったなと思います。
はい。じゃあ一晩お世話になります。
はい、全然大丈夫です。じゃあ、ね、寝ます。電気消していいですか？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아침.
おはようございます。
각자 걸어갈 길은 서류 가방과 배낭만큼이나 다르지만 소중한 인연을 함께했기에 서로의 앞길을 응원합니다.
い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よろしくお 願いします。はい。じゃあ、いってらっしゃい。
行ってきます。
だいたい駅前で会って、駅前で別れるから、まあ、出会いと別れの場だとは思いますね。
今日どこに行きますか？
今日、いや、まあ、決めてないですけど、 <laughs> どっか行きます。
매일 우연한 만남 속에서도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이방인. 일 인 가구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또 다른 자화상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도쿄에서 피디 특파원 전인태였습니다.